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레몬TV의 이레몬입니다. 자, 오늘 하는 게임은 고스트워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조금만 해봤는데 뭐 괜찮더라고요 게임. 자, 그래도 이번에도 달려봅시다. 아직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가지고 약하긴 한데, 오늘 제가 어제 주말에 지금 한 주말에 캡슐 같은 거 주니까 지금 빨리 받으세요. 그래서 이거 두 개하고 하이퍼 주는데 처음에 주는 게 있거든요. 그걸로 제가 얘랑 얘를 뽑았는데 동시에 나왔어요. 일단은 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아, 지역 흑기자 갖고 싶다. 500점이네요. 사사님이네요. 도안을 꺼낼까? 도안을 하나 꺼내놓고, 여설이 이따 한 명 놓고, 뭐야, 객기. 두 배다. 아직 도안이 살아있기 때문에 쫄긴 쫄았는데 그래도 길다. 왜냐면 넌 짱나는 것이여 비에로야. 얘 이름이 뭐였죠? 뭐야? 자, 빨리 가라. 무섭네. 또 피 만들어 놓고요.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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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도안, 뚝배기, 뚝배기. 자, 여러분도 지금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영상 끝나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고스트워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유리왕관도 여기다 꺼내놓고 두 대 때리면 체력 회복. 또한 잡겠지? 잡았다. 자, 오 잡은 것 같은데. 이거 해놓고 불꽃. 뚝배기. 불꽃. 꽃. 끝났어요. 어둑신이 우리기 바스카. 이쪽만. 자, 이 사람 레벨이 꽤 높긴 높네요. 여기 싸대기 두 대. 이겼습니다. 자, 제가 이겼어요. 자, 제가 10월 달에 어떤 유튜버랑 어떤 유튜버랑 콜라보를 하기로 했어요. 자, 제가 잘할 수 있겠죠? 자, 잠깐만요. 이것 좀 보고 올게요. 이것 좀 같이 봅시다. 날려버리는 기술인가요? 뭐니? 그거 같은데? 이겼네? 뭐, 이겨요. 안 할게요. 어둑신이를 얘랑 잠깐만요. 자, 제가 다시 일단은 제가 500점이 됐으니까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둑신이가 어딨냐면 여기 있어요. 신이 여기 있죠? 그럼 플레이. 제가 나중에 캠이 아직 안 와가지고 얼굴을 못 보여주거든요. 비행기 소리가 너무 크네요. 자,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객기를 먹는 게 낫겠죠? 그렇고. 자, 날려버리기 어둑신이 날려버려! 동시에 같이 날려버렸는데.
죽었어. 어둑신이는 날려버려. 뒤로 빠진 거 아닙니다. 빵. 얘는 계속 날려버리면서 잡겠습니다. 어둑신이가 아마 질 건데, 뭐야, 죽었네. 자, 시작하고요. 자, 여기서 어둑신이 나왔다. 잡을 게 있나? 아, 못 잡네. 이체로 카부키 놓고 빵. 아, 잠깐만, 상대한테 뺏겼어. 나는 어둑신이야, 날려버려! 형이 잠깐 와서 제가 데리고 갔는데, 자, 객기 죽었고요. 오, 잠깐만. 잠깐만, 치동기로 막아야겠다. 두 배 전기로 죽여놓고요. 방목기 여기다 꺼내놓고, 어둑신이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방어, 왕어 공격인데, 아, 막을 수 있나? 아, 그렇지. 불가사리가 4렙이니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동기에 꽝, 꽝. 공격 치료. 8. 와, 졌어. 뚝배기. 어둑신이야, 날려버려. 야. 야.
이렇게 다 원방 다 깔아놓을게요. 불꽃. 자, 도안을 소환해서, 일단은, 잠깐만. 백기? 백기 막을 수, 백기 원방할 수 있겠지? 일단은 얘 꺼내고, 추가되자마자 바로 치린 꺼내줍니다. 공격, 공격. 이렇게 뒤로 밀어줄게요. 뒤로 밀어버리기. 어둑신이가 막을 수 있겠지? 청산성까지 넣어놓고, 뭐야, 이렇게 세. 공격탄 넣고, 공격, 공격. 도안 한 명 더 꺼내. 도안 한 명 더 있어. 자, 하나 올라가고요. 여기다가 유리문 간도까지 꺼내놓고, 가제, 불꽃, 그리고 평양이와 꺼내놓으면 이기겠죠? 따세, 한방 컷. 오케이. 이거 하나 죽여버려! 이렇게 하면, 짱. 부숴야 돼, 부숴야 돼. 부숴야 돼. 짜세! 오케이! 이겼다. 0초 남았는데 이겼죠. 와, 진짜 지는 줄 알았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미션 이거 받고요. 두 개 다 받을게요. 자, 받았죠? 상자깡 한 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야, 레이지큐스 보상. 아, 역시 맞네요. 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